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브롤스타즈인데요. 브롤스타즈에서 엘~프리모로 하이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내가 말하는 건 내가 할게.
자, 시작합니다.
말하는 건 내가 할게. 더 플레이만 해. 오, 적팀이 엘~프리모하고 제시하고 다이너네요. 그러면 다이너를 먼저 계속 죽이고 제시도 계속 없애야지 저희 팀이 편리해집니다.
네.
아, 체력을 채우고 무빙으로 계속 피해줘야죠.
네.
무빙으로 안 피하면 계... <laughs> 무빙으로 안 피하면 계속 죽습니다. 에, 저희 팀이. 그러면 무빙으로 계속 어, 죽었네요. 근데 어차피 저희가 이기고 있어서 괜찮아요.
초반에 많이 때려서 저희가 이기고 있습니다.
그러니 괜찮은데, 오, 체력을 채우고 가야 되는데 체력을 안 채웠네요. 내가 할 말만 할게. 여기서 온 엘~프리모를 없앴습니다. 여기서 까다로운 다이너하고 제시를 없애줘야 되는데요. 포탑을 없애야죠. 어, 이기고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서 계속 공격만 하면 되는데, 아, 한 끗 차이로 졌네요. 네, 이제 저희가 다음 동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끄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